죽음을 상상.
오빠, 저 오늘 생일인데 소영아 생일 축하해 사랑해 해주세요.
자기 때문에 내가 아주 죽겠어.
아, 그래도 괜찮아.
하긴 나도 그래.
아, 소영아 생일 축하해. 사랑해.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너무 오래됐지?
근데 이름이 소형이에요? <laughs> 아니, 아, 이름 가지고 놀리면 안 되는데. 아, 아, 장난입니다.
우리 어디가?
마음 내키는 곳은 어디든.
아!
도대체 무슨 생각한 거야?
그만들 하세요, 제발!
아무 생각 없었는데. 나 생각이랑 안 쳐. 그럼.
메이플 삭제 안 한 거 보니 몰래 십구 주년 이벤트 하고 있어. 안 해요. 메이플 십구 주년이냐? 메이플 떡상했다고? 개소리야. 아니, 대가리 깨진 애들만 하는 거지. 아, 나 그냥 메이플 뒤통수 깐 것 때문에 존나 정 떨어져서 역겨워 그냥. 아, 내가 뭐 한 이천만 원 썼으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너무 많이 써가지고 정 떨어져요. 나는 깔만하잖아 메이플. 아니, 내가 뭐 직작을 하든 안 하든 어차피 큰 돈 썼어. 칠흑은 왜냐면 직작을 안 할 수가 없잖아. 그냥 좆같다니까 메이플. 그리고 칠흑 직작 안 해도 사면은 그냥 애초에 존나 비싸.
우리 지환이 팬캠 보고 쪽쪽.
아, 감사합니다.
이렇게 암흑이
고맙습니다. 진짜 대가리 깨지는 애들밖에 없네 메이플은.
증
어? 아니, 한다는 소리가 너 직작 안 했으면 돈 덜 썼음.
혼돈의
씨발, 이게 할 말이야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어? 아니, 뭐 적게 쓰면 돈 쓴 게 아니야? 진짜 씨발 어이가 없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근데 이렇게 봐야 한 달 안 되지.
그럼 뭐 돈 적게 썼으면 뒤통수 맞는 것도 아니네? 어, 사기친 거?
무질서의 길을 걸으리.
확률? 무슨 씨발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미니언들이
정복자다.
진짜 메이플은 부럽다 씨발.
생성되었습니다.
거의 그냥 사이비 수준으로 유저네 애들이. 뭔 짓을 해도 안 접네. 잘 만들어놨어. 어, 잘 조련해놨어.
이 세상은 분열되었다.
뭔 자꾸 메이플을 하래. 나 그 게임 진짜 혐오스럽다니까? 아, 장난 같아 진짜? 아, 그거 진짜 혐오스러워. 그냥 그 씨발 사기친 거 좆같아. 좆같다고요. 그 씨발 사기꾼 새끼.
내가 돈 쓴 거 넥슨캐시 일억 환불해주면 대깨매함. 얼마 썼더라? 한 일억 삼천인가 정도 썼을 텐데 넥슨캐시로만. 아, 이거 인간적으로 다 해줘야지. 환불도 존나 조금 해줬잖아. 존나 역겹다니까. 그것도 사료예요 사실. 그 환불이 말이 환불이지. 어? 사료야 사료. 그거 먹고 떨어져라 이거. 그냥 걔네 존나 역겨워 의도가. 그때 얼마 환불해줬더라? 일 퍼센트 환불해줬나? 큐브 쓴 거?
개당 이백 원 원시?
그치, 일 퍼센트 해줬지. 진짜 존나 어이가 없다니까. 그거 그냥 어? 일 퍼센트 넥슨캐시 주고 그거로 큐브나 더 돌려라. 어? 진짜 존나 역겨워 씨발. 아니, 그니까 환, 아니 그냥 그거 환불 말이 환불이지 사료라니까 사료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미션 접수?
넥슨캐시 메이플 캐시로 해주는 게 어? 아 감사합니다. 해! 그거 사료지 그게 뭐야. 아, 현금으로 줘야지. 환불 해줄 거면 환불이라 말을 하지 말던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물지야 유거리 있고 예비군 시에 가다는데 너 예비군 끝났냐? 안 끝나면 찾는다.
나 모르겠어 끝난지 안 끝난지도. 몰라요. 나 한 번도 안 갔어.
인바르는 위대한 지휘관이야.
뭐라고도 안 하던데?
줬는데. 자,
제가 소집 해제를 언제 했냐면
카미라님이 돌아오셨다.
물시 예비군 가면 훈련은커녕 팬사인회 열리겠네 시크크.
한 언제 했지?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네. 한 아, 십팔 년도에 한 거 같은데?
늘 내가 정직하길
십팔, 십구?
물결표
바라셨는데
십팔? 아, 근데 원래 예비군 면제였어요. 기-, 뭐 기초생활수급자 이런 걸 면제였다가 수익 찍히고서 다시 오라 했는데 뭐 오라는 말 없더라고.
아닌.
그러니까 코로나 터져서 안 불렀어. 그거 터지고서. 그래서 안 갔지. 아, 나 근데 한 번도 안 가봐서 모르겠네. 어떻게 될지. 아니 근데 면제해줬으면 좀 면제해주지 씨발. 수익 올랐다고 다시 끌고 가는 건 진짜 좀 역겹긴 해.
드디어 재미 좀 보겠군.
아, 좆됐다. 나 그거 한 번도 안 가봤는데.
물지야 공익들은 예비군 갈 때 계급장이랑 부대마크 사간다는데 진짜냐?
그걸 왜 사가. 이제 그만 얘기해 씨발. 예비군 얘기.
이건 내.
괜히 기대감만 커지고.
크크크크크크 우리 이인이 형은 로아 족강선이라고 하면서 로아기 다 퇴마함.
그래도 디트 상향된 건 보기 좋다.
내 성취감 공개 안 하는 크고 제
다 뭐래도 디트는 상향해줬어야지. 디트는 해줬어야지. 디트는 행복해야지.
정말 여성할당제 화가 나네요.
물지야 산악회에서 벨페 너 빼고 다 거의 다 만족하는 분위기던데 왜 대현만.
아, 그래요?
뭔 소리야. 지금 동숙이 형도 정 떨어진다 그러는데. 아, 말... 여기서 그러면은 지금 상향된 게 상향 못 받았고, 워로드도 고기? 고기 상향 아니냐? 상향. 워로드 상향이잖아. 아니, 워로드는 X라 하자 그럼. 너프? 홀나 뭐 너프. 아 그냥 X로 할게요. 좀, 좀, 좀 약, 약소한 것들은 그냥 X라 칠게요. 좀 확 티나는 것만. 블레는 블레이드 그냥 X 현장 유지. 바드도 X? 명훈이 잔재잖아. 바드 상향했어? 아니 잠깐만, 이 두 명만 상향해줬다고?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? 이거 혹시, 아니 혹시 양띵크루랑 뭔가 로스트아크 스마일게이트랑 뭐 연관이 있나? <clears throat> 돌려온 근데 씨 하는 것마다 너프하네. 존나 웃기네. 근데 이 형은 너무 좋은 것만 골라서 해.
유착관계가 아니면 뭐.
아 강성이 형이 다주누나 언급했었어? 그러면은
대마 투명 건드려.
이거 어? 다주 누나가 입김 넣어서 바드 상향되면서 아 여기 삼식이도 저희 수면대 하면서 이판까지 이렇게 한 거 맞네. 어? 그리고 괴물쥐 그 새끼는 징징대니까 해주지 마세요.
바속 추적허 삭제되고 개배
이렇게 했네. 맞네. 어? 괴물쥐 그 새끼 요새 로아 존나 까고 징징대니까 대변한테 상향 절대 해주지 마세요. 이거였네. 그리고 동숙이 형도 에스더 팔 강 했으니까 어차피 그 사람도 해주지 말아요. 어차피 그 사람 못 접어요. 이렇게 했네. 어? 했네. 아니 근데 에스더 팔 강도 접을 수도 있어.
호크아이 개발자 노트 좀 읽어주세요.
사손님 접어, 사손님 접는데.
호크아이 소개표.
아니 사손님 접는 거 맞아? 아, 빼라, 빼, 빼놓으셨던데? 여기 다 빼놓으셨던데 이렇게? 나 그냥 카양일 때도 쉬려고. 나는 재미없을 것 같아. 보이콧 해야지. 시위해야지. 나, 나라도 목소리 내야지. 그냥 우리 어둠의 산악회 하나 만들까? 그냥 지금 불만 있는 사람 다 나가가지고 그냥 항상 그냥 모이면 로아 존나 까는 거야 그냥.
산악회라고 상향시켜줬는데 왜 대현은
어?
장비도 배신태시잖아 키키으.
못해줄 게 뭐냐. 난 식강선임 크크.
그냥 어둠의 산악회 만들어? 두마퀴 하나 만들어야 되나 진짜? 그냥 맨날 모일 때마다 아 일단 모이고 때마다 하이요 한 다음에 하이요 아 근데 로아 족같다 일단 이걸 시작하는 거야.
시위하죠.
해가지고 이제 아 로아 존나 재미없네 이러면서 딱 알죠. 하다가 중단하고 야, 야 그만해 오늘 육관 잡아서 뭐해 이러면서 쪽내고. 야, 두마퀴 하나 만들까? <laughs> 야 모이자마자 이제 뭐함. <laughs> 이제 뭐함 존나 웃기네. 아 모이자마자 하이요! 아니 이제 뭐함? <laughs> 씨발 존나 웃기네.
괴물쥐님이 산악회 디스.
어, 뒤에 보고.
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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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뒤에 볼 준비.
어 잠깐만. 어,
여기 불제 여기.
야, 이 개새끼야! 아! 아, 씨발 시동! 어!
나 시험 쳤어.
아!
리하자 빠르게.
아 이거 내
한, 한 이십 줄 미치면 할만하겠는데.
그냥 평타만 치면 돼?
이번에 가자. 진짜 이번에 가야 돼. 씨발 안 붙으면 씨발 오나홀로 쓸 거야 이 개새끼야. 아 고맙습니다 용현님. 감사합니다. Ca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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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캐리.